안녕하세요. 이번 비디오에서는 파워포인트 애니메이션에서 충전 효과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간단하니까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일단 슬라이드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이 슬라이드에 만들어 놓은 배터리 이미지를 삽입하겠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조정을 해주고요. 여기에 들어갈 도형을 하나 삽입을 해주기 위해서 삽입으로 가고요. 도형에서요. 자, 이러한 둥근 모서리 사각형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빈 배터리 모양의 이미지 안에 이 도형을 맞춰서 그려줍니다. 그러면 들어갔죠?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죠? 둥근 모서리 사각형을 여러 개 복사를 해서 크기를 조정해가며 이 빈 배터리 모양의 이미지 안에 채워 넣겠습니다. 채워가면서 배터리 그 이미지의 충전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크기도 약간씩 조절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약간 좀 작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약간 느리게 충전이 되는 효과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조금 더 줄여주고요. 자, 이번에는 약간 늘려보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채워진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객체 하나하나씩 선택을 해가며 애니메이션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에 가서요. 자, 애니메이션 추가를 하고요. 예, 닦아내기 효과를 주겠습니다. 예, 효과 옵션에 들어가서요. 왼쪽에서 시작되는 옵션으로 하겠습니다. 효과 옵션에서 왼쪽에서 시작되는 옵션으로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객체도 역시 마찬가지로 닦아내기를 하고 효과에 가서 왼쪽에서 시작되는 효과로 옵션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효과를 모든 객체에 실행을 해줍니다. 중간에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전 효과와 함께 시작하기로 애니메이션을 확인해 주고요. 예. 그 밑에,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은 이전 효과 다음에 시작하기로 해야겠죠? 또 그 다음 거는 이전 효과 다음에 시작하기로 애니메이션을 조정해 줍니다. 자, 그럼 재생해 보면 이런 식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충전되는 모습으로 나타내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애니메이션을 적용해 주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을 추가하고요. 닦아내기를 하고요. 효과 옵션에서 왼쪽에서 시작하는 걸로 하고요. 아, 이게 또 두 개가 들어갔죠? 하나를 제거해 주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추가를 하고요. 닦아내기를 하고요. 효과 옵션에서 왼쪽에서를 하고요. 예, 애니메이션 추가를 하고요. 추가를 하고 닦아내기를 하고요. 효과 옵션에서 왼쪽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예, 애니메이션 추가를 하고요. 닦아내기를 하고요. 효과 옵션을 해서 왼쪽에서 시작하기, 애니메이션 추가하고요. 닦아내기, 효과 옵션에서 왼쪽에서 추가하기, 애니메이션 추가해서요. 닦아내기를 하고요. 효과 옵션에서 왼쪽에서 시작하기, 예, 애니메이션 추가, 닦아내기, 효과 옵션, 왼쪽에서 시작하기요. 애니메이션 추가, 닦아내기, 효과 옵션에서 왼쪽에서 시작하기, 애니메이션 추가, 닦아내기, 효과 옵션에서 왼쪽에서 시작하기, 애니메이션 추가, 닦아내기, 효과 옵션에서 왼쪽에서 시작하기. 예, 다 만들어졌죠? 전 객체에 대해서 전부 효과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앞에 아까 두 개는 이전 효과에서 함께 시작하기로 해가지고 적용을 해줬고요. 그 뒤로는 적용을 안 해줬죠. 그래서 번호가 1, 2, 3, 4, 5, 6, 7, 8, 9 해서 9개 번호가 여기 있는 객체들에 대해서 효과가 적용이 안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전체를 다 선택을 해주고요. 자, Shift를 누르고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주면 전체가 선택이 되죠. 그리고 이 중에 하나만 효과를 이전 효과 다음 시작에서 클릭을 해주면 전체가 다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아까 보시면 다시 한번 보실까요? 여기 지금 적용 안 된 게 하나가 있었죠? 예, 이거를 한번 다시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예, 이건데요. 예, 애니메이션 추가, 닦아내기, 효과 옵션에서 왼쪽에서 시작이요. 예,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순서가 맨 마지막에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쪽에 있죠? 자, 이거를 이 객체 다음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요 안에다가 끌어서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전 효과 다음에 시작으로 함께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재생을 해볼까요?
예, 되었죠? 예, 그리고 이 지금 애니메이션을 보면 애니메이션 효과에서 이 재생 시간을 보시면 여기 위에 재생 시간이 있죠? 오른쪽 위에 재생 시간을 보시면 모든 객체가 전부 0.5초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모든 객체가 0.5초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객체들의 시간 길이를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거는 한 좀 길게 해서 한 1초 25로 하고요. 그 다음에 한 2초로 해볼까요? 2초로 하고요. 그 다음에 1초 정도로 하겠습니다. 1.25로 하고요. 다시 1초 7, 0.75초로 하고요. 그리고 한번 재생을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좀 변화가 있죠? 애니메이션에. 그리고 이 객체들 중에서 지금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일 때 사각형 둥근 모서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둥근 모서리가 계속 보이죠? 자, 이 둥근 모서리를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직사각형을 선택을 해서 이 두 번째 객체부터는 복사를 하기 전에 직사각형으로, 둥근 모서리가 아닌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직사각형이죠? 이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주면 이 충전하는 효과가 보일 때 둥근 모서리가 양쪽에 위아래로 보이지 않겠죠? 네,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은 충전하는 모습, 애니메이션 효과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